안녕하세요. 자매유튜버 리니
예씨 진입니다.
여러분, 저희가 오늘은 일 대 백 컨텐츠를 할 건데요.
오늘의 메뉴는 바로 짠!
짠!
바로 이 거대 하리보 하나와
하리보 백 개입니다.
저희가 여러분들이 일 대백 컨텐츠 중에서 요 초거대 하리보랑 이 하리보 백 개를 해달라는 요청이 굉장히 많았어요.
네.
그래서 이 친구를 구매해 왔습니다. 근데 이게 진짜 이렇게 들어도 무거울 정도로 크기 차이가 어마무시합니다. 이렇게 딱 보시면 이거 봐요. 이제 좀 차이가 나시나요?
애기하고, 애기도 아니다 이거는.
야, 보이지도 않아.
<laughs> 여기 있어요, 여기.
여기 귀 하나보다 더 큽니다. 귀 하나가 하리보보다 더 커요. 일단은 이 친구가 솔직히 너무 커가지고 백 개보다는 너무 많아요, 사실.
네네네.
그래서 이거를 뭐 굳이 막 대결하고 비교하고 이런 것이 사실 의미는 없거든요.
이거는 금, 다 먹을 수 있을 것 같지 않아요? 백 개?
백 개는 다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응.
그래서 저희가 이 백 개를 다 먹으면서 또 얘는 얼마나 많이 먹을 수 있는지 그런 식으로 하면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저희가 요거를 누가 어떤 걸 먹을지 정해보도록 해요. 자, 그러면 가위바위보에서 이긴 사람이 본인 먹고 싶은 거 정하는 걸로 하시죠.
네.
가위바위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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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저예요? 아이고, 고민되네요. <laughs> 큰 거 드시고 싶으세요?
전 주어진 대로 할게요.
아, 고민되네요. 이거 솔직히 <laughs> 이거 고문이거든.
<laughs>
아, 이거 좀 고문인데?
근데 일 대 백에서 영상 각 잡기로 유명하시잖아요.
아니, 이거 좀 힘들어요, 이거는. 제가 전에 큰 거 했으니까 큰 거 하실래요?
아, 그래요? 맞아.
그래요. 제가 그럼 작은 거 할게요. 자, 이렇게 하리보 백 개가 딱 준비되어 있고요. 아주 예뻐요. 어, 이렇게 모아놓으니까 참 이쁘네요. 그리고 요것이가 <laughs> 거대 친구. 진짜로 거대해요. 요렇게. 요만합니다. 요만해.
안녕.
한번 드셔보세요. 너무 궁금해요.
이거 봐요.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안녕!
나는 이름 뭐랄까 얘?
곰탱이.
곰탱이?
아니야, 우리 조금 예씨랑 관련 있는 이름을 지어.
곰뽕이.
봄뽕이요?
우리 뽁뽁이지?
<laughs> 곰뽀기.
곰뽀기 어때요? 곰뽀기.
뽀꼼, 뽀꼼 어때? 뽀꼼.
뽀꼼, 뽀꼼 귀엽다, 귀엽다.
뽀꼼, 뽀꼼.
<laughs> 이 친구 이름은 뽀꼼이에요. 저희가 한번 먹어볼게요. 안녕. <laughs> 이렇게
아, 근데 너무 모가지를 막.
왜 이렇게 무거워요? 아령인데요 거의?
아니, 너무 호러야. 이 친구 이름은 뽀꼼이에요. 모가지 막.
<laughs> 뽀꼼아 이리 와봐.
<laughs>
뽀꼼아. 얘 좀 앉혀보고 싶었어. 귀엽지?
빨리 드시면 안 돼요? <laughs>
<laughs> 갖고 놀고 싶은 느낌이에요.
이, 이거 귀 한번 딱 뜯어 먹어봐요. 오! <laughs> 괜찮으세요?
와,
어때?
와, 젤리가 여기에 진짜 많이 들은 것 같아요. 한번 깨물었을 때 젤리 백 개 이미 먹은 것 같아요, 이거.
아 진짜?
음.
이거랑 식감 다르지?
이거 많이 안 질긴데요, 그래도 이거는?
아 그래요? 어, 완전 끈적거려요.
음. 이거 드시기 시작하세요, 이제.
저는 이제 하리보 먹겠습니다. 사실 하리보는 한 개 까면은 되게 많이 먹지 않아요?
아우, 쉬워. 음. 이게 계속 생각 없이 집어먹느라고.
그래서 막 큰 팩이랑 작은 팩 있는데 작은 팩으로 든 거는 그나마 한 열 개 안 들어있잖아요.
아, 미니.
그래가지고 한 번 먹을 때 뜯기 좋은데 이거 큰 거 먹으면은 되게 큰일 나요.
하리보가 조금 젤리 중에서 질기잖아요. 그래서 먹고 나면 턱이 아파요.
네. 아구가 아파요.
<laughs> 혹시 여기 옆, 옆에 귀 먹어보고 싶으세요?
저 귀 한 번만 먹어볼게요.
네네.
제 로망이거든요, 이거.
왜 이거 선택해놓고 이걸 로망하는 거야? 안 돼! 뽀꼬마! 뽀꼬마! 뽀꼬마!
아, 아.
김진이 괴물이 나타났다.
<laughs> 야, 이거 어디서 먹어봤는데?
무슨 느낌인지 알겠지? 영양갱 같, 이 맛?
음, 어, 식감이 그 옛날에 그 뭔가 젤리 중에 네모난 젤리인데 그, 어, 흰 색깔 설탕 묻은 그 딱 씹었을 때 그 느낌인데 뭔가?
응. 아, 아, 살, 설탕 겉 붙어있는 그런 거? 어, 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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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아. 맞아요. 여기가 이렇게 가득해요. 어, 귀가 없어졌다, 뽀꼬미.
이거 빌려줄게.
<laughs> 됐어, 채우지 마.
제가 <laughs> 윌리엄이 하는 거 봤거든요.
내가 또 이 작은 걸 먹어봐야 좀 느낌이 다를 걸 알아. 어, 되게 질기다. 이거 먹다가 이거 먹다가.
아 근데 이거 너무 <laughs> 좋아요.
그치지?
아.
이게 맛은 오렌지 맛으로 샀거든요? 근데 약간 새콤해요.
아니 근데 이게 하리보에서 만든 게 아닌가요?
하리보의 식감이 다른데요?
식감도 다르고 맛도 달라요.
이거 하리보 아닌가?
아닌 것 같은데? 이게 저희가 산 게 이 브랜드거든요. 근데 이거는 하리보 게 아니네요.
아, 그러네.
아 그래서 모양만 곰돌이인데 곰돌이 모양 하면은 이제 하리보가 유명하니까 하리보인 줄 알았네.
아, 아니네요.
아 근데 생긴 것도 <laughs> 다르긴 하네.
<laughs> 좀 다르게 생기긴 했어요.
다르게 생기긴 했어요.
난 커서 그런 줄 알았지.
그래서 얘는 되게 부드럽네요. 좀 다행이다.
아. 우와, 우와. 그냥 괜찮아? 괜찮아? 턱 아플걸? 이제, 이제 열 개 먹었다, 너.
백 개 못 먹겠어.
<laughs> 제가 얘가 곰돌이였다는 걸 잊을 수 있도록 귀만 다 일단 먹어볼게요.
저 여기 한번 깨물어 보고 싶어요.
이거 평생 먹을 젤리 여기 다 들어있는 것 같은데?
음, 그거 칼로리 몇일까요?
만 얼마 아니었어? 저기 써져 있어.
와, 여러분 찾아보니까 이 대왕 곰젤리가 그 하리보 이 기본 사이즈 천사백 개 양이고 그리고 칼로리가 육천사백 칼로리래요. 진짜 와, 천사백 개 육천 칼로리면 진짜 대박이다.
와, 이거 다 먹으면 병 걸려요.
애들 다 먹지도 못해요, 그거 하루에.
그러겠네.
이런 거는 다 못 먹으면 어떻게 보관해야 돼요? 그냥 장식장 안에서 넣어놓으면 되나요?
아니면 이렇게 토막 좀 그렇죠?
<laughs> 슬라이스를 해야죠.
<laughs> 잘라가지고 통에다 넣어놔야 되나? 나 아마 열 개 먹은 것 같아, 젤리. 열 개 이상. 그치? 귀만 먹었는데도.
열 개는 더 되지 않을까? 이렇게 하는 거잖아. 좀 요런 느낌이니까. 아, 맞네. 한
열, 나 양쪽 먹었으니까 이십 개는 먹었네.
맞네. 요 정도, 한 요 정도 느낌의 귀가 되겠죠?
저 젤리 이십 개 먹었어, 이미. 안녕.
왜 안 먹고 애를 괴롭히세요?
<laughs> 레고 같아, 약간. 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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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붕. 미니 하리보의 마을에 쳐들어왔다.
<laughs> 이 사람 먹기 싫으니까 안 먹고 장난해요.
<laughs> 꽝! <laughs>
그거 가져간 거 드셔야 돼요.
안 돼요.
여러분 저희가 이제 지금 딱 이십 개를 먹고 한 요분도 한, 한 삼십 개 정도 먹은 것 같아요.
삼십 개.
이제 귀랑 코를 좀 먹었는데 근데 이거를 먹으면서 좀 궁금증이 생겼어요. 이 곰젤리가 진짜 과연 하리보 천사백 개 양인지 궁금하지 않은가요? 이게 또 이렇게 해가지고 천사백 개 세워가지고 검증이 안 돼요. 그래서 저희가 제 남은 하리보 팔십 개와 거대 하리보를 녹여가지고 녹였을 때 한번 양이 진짜 하리보 천사백 개 양이 나오는지 한번 비교를 해볼까요?
또 이런 젤리 녹여보고 싶었었거든요, 솔직히.
네, 이거 먹는 거는 너무 재미가 없잖아요. 그냥 입에 계속 넣고만 있어야 되니까 한번 조금 실험 같은 걸 한번 해봅시다.
네, 한번 해볼게요.
자, 여러분 이제 곰돌이들을 한번 녹여보겠습니다. 그리고 하리보도 한 번도 녹여본 적은 없잖아요.
초콜릿은 많이 녹여봤는데 젤리는 처음이에요.
네, 굳이 젤리를 녹일 이유가 없으니까 한번 이게 한 개가 어느 정도 양 나오나 볼까요?
맞아요. <laughs>
궁금하잖아요. 자, 냄비에 이렇게 퐁당. 이게 녹나? 녹겠지?
어, 녹은다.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우와.
그 버터 같은데 좀?
아, 이런.
와, 어, 색깔 너무 예뻐.
어머야, 어떡해. 얘 좀 봐. 아, 한 개 분량은 이 정도 되네요, 요만큼.
다 녹은 건가요, 이게?
거의 다 녹았어요, 이제 이만큼. 이만큼, 이런, 이 정도 분량 돼요.
자, 이 정도 양이 한 개니까 저희가 나머지 팔십 개 한번 다 부어볼게요. 와, 신기한데? 와, 이거 무슨 색 될까?
뭐 안 넣는 거지?
가라. 네, 계속 저어주시면 돼요. 팔십 개 투하 완료!
음.
오, 이상해요.
찐덕찐덕. 와, 찐덕찐덕해.
우와.
양 진짜 없다.
와, 진짜 적다, 녹이니까. 와, 이거 되게 신기한데요?
캐러멜 향 같은 거 난다.
이상하네. 한 개 녹였을 땐 되게 양이 많았는데 마-, 다 녹이니까 또 양이 적어, 생각보다. 하리보 잼 완성돼가고 있습니다, 고객님. 오, 여러분 다 녹았는데 좀 콜라색처럼 되고, 이게 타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laughs> 콜라색 되고, 어, 되게 없어졌어요, 다 애들이.
고마워.
자, 이제 다 됐으니까 여기다 부어볼게요. 양 측정을 위해.
오호.
우와, 야, 냄비가 다 타버렸는데 어떡해요?
그 달고나 하다가 태워 먹은 거 그런 느낌이에요.
<laughs> 와. 네, 그런 느낌이에요. 와, 이래서 이런 거 잘 녹일 때 냄비 잘 써야 되는구나.
음.
자, 이게 하리보 팔십 개 양입니다.
허무하다.
와, 진짜 내가 이십 개 힘들게 먹었는데 팔십 개가 이거밖에 안 돼, 양이.
꼬꼬마 안녕.
<laughs> 꼬꼬미 그거 한다. 반신욕.
샤워해. 어머머머.
우와, 어머, 어머, 어머. 우와, 이게 바로 녹아버리네, 이렇게? 잠깐만요. 뽀꼬미가 울고 있어요. 최대한 밖으로 안 흐르게.
어.
와, 이렇게 바로 녹습니다, 얘도.
얘가 여기 닿으니까 여기가.
안녕, 뽀꼬마. 저 젤리를 녹여보는 게 처음인데 굉장히 신기하네요.
응. 진짜.
진짜 잼 같아요. 이거 봐요.
이게 굳으면 어차피 이렇게 되는 거구나.
와, 이거 양 진짜 많아요. 와, 냄비 넘치는 거 아니야, 이거?
딱 될, 딱 될 것 같아.
네. 근데 이게 나이가 들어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굉장히 건강이 안 좋아 보여요. 그렇지 않아요?
<laughs> 맞아.
아, 제가 건강식품을 막 챙겨 먹고 이런 스타일도 아닌데, 아, 요즘에는 이런 거 보면은 어, 진짜 건강이 안 좋겠다.
어, 이러면 안 되는데 싶어요.
그런 거 있잖아. 가위바위보 하면서도 아이씨, 이거 분량은 나오는데 이거 건강이 안 좋은데. 아, 뽀꼬미가 없어졌어요. 뽀꼬, 뽀꼬. 와, 양 진짜 많아요.
아직 근데 형태가 있어요.
이게, 이게 팔십 개니까
천 개 확실하네 이거.
천사백 개면은 이거에 몇 배가 남아야 되는 거야? 제 문과인데요.
육, 삼, 팔, 이, 십육. 어, 이십 배, 이십 배요.
이십 배? 엥? 야, 그럼 저 통에 안 들어가는 거잖아.
여기 다 들어갈 것 같은데요? 안 들어갈까? 안 들어가겠네.
안 들어가네, 이미.
이건 그냥 붙지 않아도 될 것 같은데? <laughs> 이미 여기 다 찼잖아.
이거 한번 한 입 먹어보고 싶어. 아, 뜨거!
<laughs> 조심해. 음.
오렌지 맛 젤리.
음.
따뜻한 오렌지 맛 젤리네. 어, 뜨거워. <laughs> 여러분 이제 다 녹았습니다. 딱 저희 예상대로 이 냄비 하나에 다 찼네요. 혹시 그래도 <laughs> 한 이 냄비 양에 저기 한번 부어볼까요? 우리 이 양을 다 채우려면 어떨지? 가볼게요.
좋아요, 좋아요. 잘 붓고 있어요.
아, 절대 흘리면 안 돼.
어, 됐어, 됐어. 이제 될 것 같아. 넘칠 것 같아.
안 넘쳐, 안 넘쳐.
조금 더. 어, 됐어, 됐어. 좋아요, 좋아요.
오, 딱 반인데? 이거 남은 게 이만큼 남았거든요, 지금?
예.
이만큼이 딱 여기 반이, 딱 반이 들어갔어요. 우리 한번 이거 먹어볼까요?
내 빨대가.
혹시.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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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뭐 한 거야? 그거 알죠, 여러분?
와! 여러분, 이거 장난감 그거 있잖아요.
무슨 맛이야? 이 약간 하리보 빨주노초 파남 뭐 다 섞은 거거든요?
그냥 신맛 나는데?
새콤맛? 그냥 젤리 맛?
콜라 맛 같기도 하고. 와! 진짜 잘한다.
<laughs> 저 장인이에요, 여러분. 음, 건강하지 못한 맛.
건강 해치는 맛.
음, 아, 또 이렇게 녹여 먹으니까 또 새로운데요?
음, 이거는 딱 오렌지 맛이에요.
음.
아까 녹이면서 먹어봤는데.
아우, 쉬워. 아우, 쉬워.
저희가 문과식 계산 한번 해볼게요. 그 이과분들은 이제 여기서부터 이게 보시면서 아, 이게 몇 개 정도일 거다 수학적으로 계산하시고요.
아이고.
저희는 문과니까 예체능이시죠?
저는 눈짐작으로 봐요, 다.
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미대생으로서 한번 계산해보시고 저는 문과 경영학과 출신으로서 한번 계산해볼게요.
음.
자, 이 친구가 하리보 팔십 개의 양
어, 뜨거워. 이 친구는 하리보 몇 개 됐을까요?
천사백 개라고 했으니까
봐봐.
어, 미대생이다, 미대생.
요만큼이 밑에서는 연필로 쓰거든요, 이렇게. 요만큼이 팔십 개. 지금 이미 여기 줄이 네 개가 있어요. 그쵸? 얘 네 개가 다 찼어. 뭐야?
되게 어려운 소리 하죠.
<laughs>
지금 이, 이 그릇에 줄이 네 개가 있거든요.
응, 응.
근데 이 한 줄이 지금 하리보 팔십 개예요.
팔십 개.
네 줄이거든요, 이게.
팔, 사, 삼십이, 삼백이십 개가 지금 넘게 들어있는 거죠.
삼백이십 개. 그럼 육백 개밖에 안 되잖아. 기분 탓?
아, 근데 이게 오밀조밀 잘 붙어있다 보니까 삼백이십 개는 훨씬 넘을 거야.
그리고 이게 한 개가 덜 찼어요.
네.
내 생각에 한 다섯 배는 된 것 같아.
오백 개 된 거야.
이 그릇이 이렇게 딱 다섯 배. 그러면 몇 개야?
오백, 오백 개.
오백 개. 천사백 개까지는 아니더라도.
내가 아까 사백 개 먹었잖아.
뭘 네가 사백 개 먹어.
<laughs> 입으로 먹었잖아.
<laughs> 사십 개겠지, 사백 개가 아니고.
아무튼 여러분 이만큼 차이가 납니다. <laughs>
아무튼 거대 하리보는 한 천 개 이상은 되는 것 같아요. 한 천이백 개 정도? 검증하였다. 문과식 검증 완료했습니다.